음, 되게 소심하게 하는 중. <laughs> 엄청 겁내가지고. 한 이틀, 이틀 시간 주니까 이제서야. 요것도, 요거. 여기 붙여봐요. 잘 안 돼? 세제는 먹으면 안 돼요. 세제예요. 감자 냠냠냠냠. 냠냠냠냠. 우와!
P P
그게 뭔데? 피? 그게 뭐야? 파란색.
P
파란색? 이거 구부리면서 노는 건데, 서야? 봐봐. 이렇게 구부리면서 노는 거야.
아니 이제
해봐. 걸어봐. 어, 너무 감동이야. 우와, 잘한다, 서해.
자신감 붙었어. 자신감 붙었어요.
우와, 진짜 잘한다. <laughs> 잘했어.
우와.
어? 뭐라고?
빠,
아빠 거?
아빠 거래.
이게 아빠 거야?
아빠 거 아닌데?
아닐걸?
엄마가
엄마 거?
감 잡았어.
귀여워.
우와, 잘한다.
와, 잘 걷는다, 서혜야.
와. 이게 잘하네.
와.
감 잡았어, 이게. 와.
의자가 무슨 안전기지야.
<laughs> 너무 기특하네.
엄마한테 와, 그럼. 맛있지? 재밌지? 뭐 해줘? 아니, 괜찮아. 그거 엄마 거잖아. 엄마 컵이잖아.
엄마가 맘마 맘마
왜 그렇게 잘해? 포크질을? 포크? <laughs> 대단하다 너. <laughs> 엄청 집중하고 있네. 귀여워라. 할 수 있어? 포기야?
엄마.
바나나야. 없는뎁쇼? 어떡해? 없어? 다 먹었네, 서해? 끝.
아빠, 아빠.
응, 이거 줄까? 이거 이제, 이제야 이거 먹는데, 엄마. <laughs>
왜 그래, 진짜. 최소해.
맛있지? 그거 뭐야? 옥수수?
응.
옥수수.
맛있어?
맛있어? 옥보자스. 아, 깨깨기도 넣었어요. 너무 잘했어요. 새 카드 넣을 때마다 절 쳐다봐. 칭찬해달라고. 아, 대박 잘했어, 서혜야. <laughs> 엄마 언제나 저 카드를 스스로 빼고 넣을 줄 아나 했더니. 아, 깨깨기 빼고. 아가? 저 지금 너무 엄마 껌딱지라 이거 스티커북 새 거 산 거 줬는데 되게 좋아요. 이거. 요거 쿠팡에서 샀거든요? 가방놀이 스티커북. 서희야, 악어 어딨어? 여기다가 스티커를 붙이면서 노는 건데. 어, 악어 여기 있어? 악어 여기 붙여보자. 악어야, 악어 친구 옆에 붙여볼까, 여기? 이게 얇지가 않고 좀 도톰한 그런 재질이어가지고. 우와, 잘했어! 아기도 혼자 놀 수 있는 정도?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저는 동물을 샀는데 역시 좋아합니다. 짹짹이. 짹짹이야, 짹짹이? 응, 짹짹아.
개개개.
짹짹이 어디에 줄까? 짹짹이 여기서도 꽃이랑 놀까? 짹짹이? 오, 이거 좀 물건이에요. 어디 여행 갈 때 가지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마트 노래 틀어줘. 마트 노래. <laughs> 여기 담아 먹어서 해야 숟가락에 담아서 이렇게 담아서 먹어야지. 아기 응애 응애 울었어.
예.
맞아. <laughs> 아가가 응애 응애 울었어? 눈이야? 아기 눈이야? 아기 발이야. 아기 손이야. 아기 손이에요. 맞아 맞아. 아기 발도 있고 손도 있고 아기 머리도 있고. 바나나 냠냠 먹어 아가야. 언니가 까꿍 해줬지 아기한테. 아기 울어서 언니가 까꿍 해줬어?
냠냠.
어, 언니도, 언니도 바나나 먹어. 그 아기가 방긋방긋 웃었지? 아기가 하하하하 웃어요? 아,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냥 누워있어요. 지금 너무 힘들어. 밖에 삼십사 도라 나가지도 못하고.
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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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덴.
음, 빨리 가을 됐으면 좋겠다, 서혜야.
덴, 덴, 덴.
그치?
덴, 덴.
사과나무? 대굴대굴한 거구나? 맞아.
덴, 덴.
대굴대굴, 대굴대굴.
카, 카, 카.
깡총깡총, 맞아. 깡총깡총 토끼. 맨날 보는 책 똑같이 봐가지고.
빼, 빼, 빼.
오, 빨간색. 맞아, 빨간색.
깨, 깨.
오, 짹짹이가 사과, 사과. 아가 아니고 사과, 사과. 사과가 똑 떨어졌대. 그치? 사과가 똑 떨어졌대. 응가하자, 끙끙 책. 자, 책 정리하자. 책 너무 많아요. 책 정리할까? 와, 잘했어요. 정리했어. 오, 잘했어. 최고, 최고. 또 꺼내는 거야? 어, 또 꺼내는 거야? 쿠키, 쿠키책. 네, 쿠키네? 쿠키들이 모여서 무슨 얘기해? 어, 쿠키가 삐약삐약했어요. 병아리가 삐약삐약.
비, 비,
삐약삐약 병아리.
비.
톡톡톡.
음.
토마토. 어머, 서혜 모자 썼네? 서혜 모자 썼어? 모자 어딨어? 그거 누구 거야?
엄마가.
근데 서혜가 예쁘게 썼네? 뺐어? 우와, 잘했어! 이걸 원래 절대 절대 못했는데 한 일주일 전부터 하기 시작했어. 저 선에 맞춰서 해야 돼 하고 좀 저 선을 자꾸 이렇게 손으로 만지고 이렇게 해줬더니 좀 선을 맞춘다고, 어, 뺐어, 뺐어! 맞춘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어, 저기 선 있지? 맞아, 맞아. 그 선에 맞춰가지고 <gasps> 우와, 잘했어!
앉아 울고 있어요.
엄마!
엄마.
김밥!
빠.
김밥! 김밥! 김밥을 톡톡 붙여봅시다. 톡!
냠냠냠.
염염염 맛있는 김밥. 아, 귀여워. 잼잼잼을 해? 잼잼을 해? 곤지곤지를 해? 박수를 쳐? 서혜, 이거 뭐야?
찌찌.
<laughs> 이거 뭐야?
찌찌.
찌찌야.
이거는?
찌찌.
요거 여기 여기 어, 뭐야 이거?
찌찌.
이거는 찌찌야. 알았어. <laughs> 이거는 뭐야?
찌찌.
이것도 찌찌야? 어깨, 배. 이거 배.
배.
<laughs> 이거는?
찌찌.
이거, 이거 어깨. 여기가 찌찌지? 찌찌.
찌찌.
<laughs> 재밌어요.
지.
기린. 그건 누구니? 기린이니? <laughs>
지.
음. 서해 왜 몸에다 붙여 자꾸? 여기 붙이라고 사준 건데 자꾸 몸에 붙이고. 아, <laughs> 좋아? 잘했어. 너무 잘했네.
지. 지.
근데 악어는 어디다 놨어 방금?
어?
찾았어? 최고네.
아가, 아가.
응. 악어.
프, 프.
아! 귀여워 너?
와.
빵이야? <laughs> 오잉? 서해야 뭐해? 귀엽다 너. 귀여워 애기. 아이고 잘하네? 응? 누가 저렇게 잘해? 어디가? 이리 와. 엄청 잘 걷네. 어? 엄마? 천천히 와, 서야. 저기 가자 우리. 엄마 저기 갈 거거든? 어, 엄마한테 올 거야? 알았어.
엄마.
응. 귀여워라. 서해. 코.
<laughs> 이마! <laughs> 서희 귀 주세요. 귀. <laughs> 볼. <laughs> 입.
미,
<laughs> 턱.
거,
아, 잘한다. 코. 어구, 잘하네. 서희 볼.
트,
볼. <laughs> 귀.
티,
아, 잘해. 헐. 헐. <laughs> 놀랐어? 아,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laughs> 이게 뭐야? 아, 너무 잘 따라하잖아. 서희야, 엄마 여기 있는 거 몰랐어? 서희야, 엄마 여기 있는데? 몰랐어?
안녕.
<laughs> 요거트 수염.
오빠, 오빠,
아, 정말. 가죠? 맛있어? 요거트? 바나나 어딨어, 바나나? 오, 웬일이야? 자기 입에 있다고 하더니 맨날? 맨날 여기 입을 가리키면서, 입도 아니야. 뭔가 목 여기 중간 정도를 가리키면서 바나나 거기 있다 그랬는데 이제 눈앞에 있는 거 얘기하네? 이제 밥 먹고 간식 먹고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올려놔요. 여기 제 앞에 올려놓으면 먹을 게 더 나오는 줄 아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야. 어, 그만? 알았어. 조금만 서야, 조금만 기다려. 바리바리 싸서 이제 또 나갑니다. 지금 못 나가니까 밖에 더워서. 엘베 오면 나가자. 너무 더워, 밖에. 제 엄마 와가지고 너무 전쟁 같은 시간이라 찍지를 못했던, 너무 힘들었어요.
할머니하고 또 끼자. 여기다, 여기다.
밥 먹이고 복숭아 먹이고 끝났고, 여기 와보니까 이런 책이 많아가지고 이런 컬러풀한 거 보니까 좀 좋아해서 보여주고 있고, 그것도 신기한 책이 많아, 많아.
응. 빼, 빼. 여기다 빼. 이거 빼. 서희가 빼. 네. 아, 잘하는구나. 여기다 껴. 여기다 또 껴. 여기다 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낄까?
<laughs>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빼.
저는 요거 보면서 괜찮은 놀이법 있으면 한번 놀아주려고요.
아유, 잘 빼네.
이런 병 뚜껑으로 팽이 만드는 것도 있고, 이렇게 풍선 불어서 안에 쌀 같은 거 채운 다음에 묶어줘가지고 그 저글링하는?
여기다 껴. 서예요. 이거 봐봐. 여기 빼, 빼. 이거 껴, 빼고. 낄 거야? 이거 빼, 여기.
어, 네.
여기 있잖아. 이거 빼.
요런 거 만드는 법도 있고요.
이거 빼야 돼. 이렇게 하는 거지?
고무장갑으로 표정 만들어서 놀아주는 요런 것도 있네요.
이렇게 하는 거지? 그리고 또 이거 껴. 여기다 넣어야지. 어머머.
<laughs> 엄마가 자꾸 잔소리하니까 화났잖아. <laughs>
지 맘대로 하려고 그래. 아유, 여기다 껴야지.
아유, 화났다.
거기다 낄 거야?
그래갖고 여기다. 여기 빼. 여기 빼. 사이가 빼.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아직.
음, 음, 사이가 빼.
근데, 아이고, 잘 빼네.
잘 빼네. 아이고, 잘 빼네.
아이고, 잘했어. 어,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구나.
아우, 잘 빼네. 여기다 또 껴.
깨끗한 신발 한번 줘볼까?
이, 이거, 이거 껴. 응, 그래.
오, 아, 잘한다.
어우, 잘하네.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너무 좋아하네.
어우, 잘했어.
어, 이런 책 되게 좋아하는구나.
그리고, 그리고 이것도 또.
어.
에다, 에다, 에다,
누구야? 이거. 아다? 낙타. 낙타.
타타, 까꾸,
까꿍. 아, 귀여워. 깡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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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충. 호랑이. 어흥, 호랑이. 깡충, 깡충, 토끼. 낙타 뽀뽀해. 낙타야.
타타야,
아, 귀여워요. <laughs> 치즈.
웅어, 웅어,
응아 마려워? 서희 응아 할래? 아빠 나가는 거야? 어, 아빠 안녕해. 서희는 응아 싸고.
파가,
사과야!
댄댄댄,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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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댄댄댄,
오, 대굴 대굴 대굴. 사과가 대굴 대굴 대굴. 꿀꿀이! 꿀꿀꿀 돼지. 어?
바이,
빨간색! <laughs> 맞아, 빨간색 새. 꿀꿀이. 서희 너무 귀여워. 아빠 보여줄까, 우리?
아빠,
아, 귀여워.
자기 고치자마자 불러. 엄마 근데 여기 가운데다 붙여줄게. 꼭.
아빠,
아, 와, 너 진짜 이쁘다.
아, 귀여워. 서희 너무 귀엽다.
그,
별이야? 별이랑 뭐야? 꽃이야?
그,
어, 그건 뭐야? 꽃. 꽃이랑 별 있지?
구,
응. 재밌어, 서혜야? 무슨 색이야? 보라색, 초록색, 파랑색, 초록색, 검정색, 보라색. 아, 좀 지쳤어요, 저 지금. 어, 파랑색. 유독 엄마랑만 놀려고 하는 날이라. 어, 초록색. 초록색이야. 의자지?
에다,
의자 앉아. 음, 새로운 장난감을 드려야겠습니다. 제가 진짜 너무 재밌게 잘 가지고 놀았던 저것도 요즘 딱 질렸어요. 비. 서혜야, 볼에 별 붙였어? 어, 비, 아, 비라고 한 거야?
피.
어, 비 오지? 서혜야, 밖에 비 오지?